구십삼 케이비에스 캠페인 새로운 출발, 국민의 힘을 모읍시다. 삼월 십칠일 수요일 케이비에스 제일 텔레비전의 오늘 오후 방송 순서를 안내해드립니다. 다섯 시 삼십 분 케이비에스 뉴스를 전해드리고 다섯 시 사십 분에는 재미있는 동물의 세계가 방송됩니다. 여섯 시에는 여섯 시 내 고향, 여섯 시 오십 분 정다운 노래, 여섯 시 오십오 분에는 케이비에스 저녁 뉴스를 보내드립니다. 일곱 시 십오 분 퀴즈 알쏭달쏭, 일곱 시 삼십오 분 생활메모 삼 분, 일곱 시 사십 분에는 여의도 법정이 방송됩니다. 여덟 시 삼십 분 일일 연속극 들국화를 보내드리고 아홉 시에는 케이비에스 아홉 시 뉴스 현장, 아홉 시 오십 분 케이비에스 지역권 뉴스, 열 시에는 공사 창립 이십 주년 특별기획 시리즈 세계의 공영방송 제오 편 고통당하는 숲을 보내드립니다. 열한 시 사십 분 이 한 장의 사진, 열한 시 사십오 분 초점 세계의 톱뉴스를 보내드리고 열한 시 오십오 분에는 케이비에스 뉴스 이십사 시가 방송됩니다. 구십삼 케이비에스 캠페인 새로운 출발, 국민의 힘을 모읍시다. 케이비에스 제일 텔레비전의 오늘 오후 방송 순서였습니다.
지금까지 한국방송공사 케이비에스 텔레비전을 시청해주신 여러분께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항상 즐겁고 유익한 방송을 위해 정성을 다하는 저희 한국방송공사 케이비에스는 올해의 캠페인 주제를 새로운 출발, 국민의 힘을 모읍시다로 정하고 새롭게 국민의 힘을 결집시켜 정직한 사회와 민족의 재도약을 이루는데 앞장서기로 했습니다. 한국방송공사 케이비에스의 수신료와 광고 수입은 좋은 프로그램과 다양한 문화사업, 그리고 해외방송 등 여러분을 위한 방송사업에 소중하게 쓰여지고 있습니다. 한국방송공사 케이비에스는 방송위원회 심의 규정을 준수하고 있습니다. 다음 방송 시간까지 안녕히 계십시오.